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오늘은 메타에 관한 얘기를 드려야 되니까 조금 중요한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패치가 조금 잘못된 줄 알았는데 오히려 밸런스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자, 뭐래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메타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자, 밸런스가 잘 맞을 때는 잘 크는 게 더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운영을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됩니다. 망토. 자, 우선 에이디에 가까운 아이템들이 나왔죠. 빌드업도 에이디에 맞춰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시작이지.
자, 물론 압도적으로 에이피 유닛이 잘 나오면은 뭐 비에프를 총검, 거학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서 가야 됩니다.
짝 추적
지금은 일라오이 두 마리 앞라인, 그리고 에이디 딜러인 케이틀린, 그리고 또 아이템이 비에프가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거의 에이디로 결정이 났고요.
다시 해보자.
자, 원래 증강체는 여러 덱을 볼 수 있는 거, 피, 돈템에 관련된 거 우선으로 먹으라고 했는데 저격수 은신처나 골드비축, 자, 이 두 개는 꿀팁인데 먹으면 그냥 순위방어합니다. 지금 어차피 에이디 덱을 볼 거를 결정을 내린 상태에서 저격수의 은신처가 나왔다.
어디 두들겨 볼까?
바로 먹으면 되고요. 자, 저격수의 은신처는 굉장히 이제 세요. 센 대신에 단점이 있죠. 배치를 고정을 하다 보니까 뭐 서풍이나 심장 이런 것들에 조금 약합니다.
다시 해보자. 좀 간지러울.
일라오이와 바이가 페어가 먼저 잡혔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라인은 난동꾼으로 가는 게 확정이 난 거고요. 자, 딜러는 저격수로 가겠죠. 자, 지금 아이템은 절대 만들어주시면 안 됩니다. 자, 공템을 주실 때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게 인피, 라위, 루난, 거학, 자, 이 정도가 있습니다. 자, 주검이나 피바라기 같은 경우는 왜 만들지 않느냐? 효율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제가 볼 땐 버프를 한번 시켜줘야지만 가능할 것 같고요. 자, 벌써 빌드업이 결정이 났어요. 지금부터는 그냥 돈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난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저격수의 은신처를 먹었다는 거는 어차피 딜이 부족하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딜템을 먼저 갖고 오는 것보다는 차라리 방템을 먼저 갖고 오는 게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빌드업도 이해를 해야 되지만 시너지에 대한 이해도 하셔야 됩니다. 이 저격수는 상대방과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딜이 증가를 합니다. 자, 그 말은 앞라인이 그만큼 든든하게 버텨줘야지만 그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암살자한테 조금 약하긴 합니다. 암살자는 나한테 달라붙으니까. 자, 이것도 이겼네요. 이거 이긴 거 별로 안 좋습니다. 이게 연패가 끊어졌을 때는 지금부터 연승을 할 수 있을 때 끊어지는 게 좋아요. 자, 아이템이 조금 애매한데 지금 백스 조끼를 들고 와도 되고 아니면은 곡궁 말자를 들고 와도 됩니다. 자, 근데 그냥 곡궁 먼저 가지고 올게요. 사실 방템이 더 중요한 판은 맞습니다. 근데 비에프 두 개나 처리하는 게 조금 까다롭죠. 그래서 일단 하나만 처리하자는 마인드로 곡궁을 먼저 선택을 했고요. 자, 지금 보시면 또 넣을 게 없습니다. 자, 여기서는 반드시 그냥 레벨업 해주는 게 좋아요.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차라리 레벨업 한 다음에 조금 덜 맞으면서 갱플랭크로 한번 돈까지 뜯어보자, 이런 마인드로 가면 되겠죠? 자, 초반에는 이렇게 한 마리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이기느냐 세게 맞느냐 그 정도 차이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이거 굉장히 세게 때렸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자, 케이틀린 잡아주고, 자, 지금 갱플랭크 팔면서 이자를 볼 수도 있지만, 자, 가렌도 견제할 겸 이성을 좀 붙이기 위해서 reroll을 돌리겠습니다. 자, 어차피 연패가 끊어졌으니까 이런 식으로 중간에 reroll이 필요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진짜 정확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무 때나 돌리는 게 아니라 페어가 진짜 두 개, 세 개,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한 번씩 돌릴 때가 있어요. 자, 그럼 지금 두 개나 붙었으니까 충분히 이길 수도 있겠죠? 근데 저도 괜찮습니다. 이거 원래는 이성을 지금 붙이지 않았다면은 거의 뭐 팔 딜, 십 딜 이렇게 맞았을 거예요. 조금 아깝긴 하죠. 그러니까 너무 고정관념에 치우치시면 안 됩니다. 뭐 언제는 칠 렙 reroll, 말렸을 때는 뭐 육 렙 reroll, 뭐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어, 내가 붙일 게 많구나, 어, 그러면은 이 스테이지에도 조금 돌려봐도 상관이 없겠네, 이런 생각이 있으면 좋습니다. 자, 돈은 이제 이겨서 다시 벌면 되지만 피는 나, 나가면은 다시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거는 갱플랭크를 팔고 그냥 이자를 보겠습니다. 지금 조합에 전혀 필요가 없는 유닛이죠. 근데 공템만 너무 많이 나온다.
에, 한번 뛰어볼까?
조합이 잘 갖춰지지가 않네요. 자, 이건 라위로 가겠습니다. 자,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번 판에 암살자의 경호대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방어력을 깎기 위해서 라위, 그리고 암살자한테 대처하기 위해서 수호천사의 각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아이템을 만들었습니다. 돈이 너무 없다 보니까 레벨업은 삼 다시 이 하면 되고요. 자, 여기서는 반드시 레벨업을 해주는 게 좋고요. 야, 지금 조합이 조금 이상합니다. 삼 난동꾼의 삼 저격수. 자, 이럴 때가 게임이 잘 풀리는 편이 아니라는 거죠. 자, 앞에 이미 reroll을 돌렸음에도 불구하고 난동꾼이나 저격수가 딱딱 맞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조금 돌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이게 어정쩡하게 하면 안 되고 피 관리를 할 거면 하고 돈을 모을 거면 모으고, 자, 그렇게 정하는 게 좋기 때문에 자, 이거는 그냥 다음 턴에 돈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겼네요.
이봐요, 어딜 가려고요?
와, 증강체가 또 별로네. 자, 지금 증강체는 먹을 수 있는 게 임시 변통 방어구밖에 없습니다. 결국에 저격수는 브라움 같은 경호대를 쓰는 게 훨씬 좋아요. 자, 난동꾼도 빠질 거기 때문에 그 관련 증강체도 먹을 필요가 없고요. 자, 조금만 돌려서 난동꾼을 찾던가 저격수를 찾던가 둘 중 하나만 하겠습니다.
서두를 것 없어.
자, 크타 붙었고요.
날카로운 검에 날
코그모 붙었고 좀 안 풀리네요. 자, 요네 같은 것도 빨리 나왔지만 이런 거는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돈 막 써도 상관없어요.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었답니다.
돈을 쓰고 맞을 때가 문제인 거지, 돈을 써서 이길 수가 있으면은 육 레벨 영혼까지 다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번 판은 어차피 진을 뽑을 때까지 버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자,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자, 아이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수호천사가 필요할 것 같았는데 수호천사를 먹지도 못하고 방템도 남는 게 없습니다. 야, 장갑밖에 없네요. 자, 이러면은 저희는 수호천사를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장갑을 먹었기 때문에 그 인피를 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겠어요.
사격의 위치가 별로 좋지 않다는 걸 확인을 했죠.
바짝 추적 중.
자, 그냥 그대로 넘어가자. 자, 이거는 뭐 저격수나 앞라인을 찾는 것도 좋겠지만 지금 대체할 수 있는 잔나가 나왔기 때문에 그 잔나를 쓰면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저쪽 reroll deck은 진짜 잘 풀렸고요. 자, 이렇게 돈을 많이 썼는데도 불구하고 조합을 빠르게 맞추지 못했다면은, 자, 심지어 지금 연승도 끊어진 것 같죠. 어, 야, 이러면은 이제 일 등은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앞으로 이제 방템이라도 좀 나와주면은 아이템 부분은 이쁘기 때문에 충분히 조합만 완성할 수가 있으면은 역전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 벌써 칠 레벨에 삼십 원. 자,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풀린 경우에는 이 타이밍에 칠 레벨 이십 원, 삼십 원 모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조금 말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댓글들을 봤을 때 이런 경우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았습니다. 좋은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그래도 템 나쁘지 않습니다.
편안하게.
자, 이럴 때 아이템 처리 어떻게 할까요? 자, 더 이상 공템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워모그를 만드는 것보다는 이럴 때는 제로 차원문을 만드는 게 더 좋아요. 자, 이것도 그냥 칠 레벨 찍고 더 돌려야 됩니다. 지금 또 조합이 나오지 않았죠?
길을 밝혀줘.
자, 미포 나왔으니까 사 저격수까지 맞춰주고, 자, 난동꾼이 먼저 나오느냐 아니면 저격수가 먼저 나오느냐 거기까지 돌린 겁니다. 자, 나머지는 다 팔고 이제 이자를 봐주도록 하고요. 오, 진 나온 건 좋았습니다. 솔직히 나올만 했죠. 자, 문제는 지금 케이틀린이랑 바로 바꿀 것이냐 아니면은 그냥 그대로 갈 것이냐. 자, 이거는 그냥 바꿔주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라인만 좀 더 든든하다면은, 어, 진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앞라인이 약간 부실부실하죠. 그래도 이것도 많이 잡았습니다. 자, 결국에 바이는 이성이 안 붙네요. 자, 이거 바이 팔고 그냥 이자 보겠습니다. 바이가 필요할 수도 있는데 왜 파느냐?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사 스테이지부터는 조금 있으면 팔 레벨을 가는 단계가 오잖아요. 자, 그러면은 팔 레벨 갔을 때 바이 일라오이는 결국에 버리는 유닛입니다. 자, 미스포춘도 마찬가지로 아이템을 줬다면은 가지고 있겠지만, 자, 저희는 진을 제외하고는 키운 유닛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긴다면은 미스포춘까지도 팔고 이자를 볼 겁니다. 자, 이거 이겼죠?
이제는 돈 모으는 타이밍이 왔다는 뜻입니다. 자, 지금 벨트가 하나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좋은 거는 벨트를 하나 더 들고 오면서 워모그를 만들어준다. 그게 더 좋겠죠. 아니, 이걸 뺏기네. 자, 이거를 이제 순방촉진제로다가 뺏어갔습니다. 자, 이러면 템을 만들어줄 필요가 없고요. 자, 태불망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에, 한번 뛰어볼까?
왜? 미스포춘한테 치유 감소 효과가 있으니까. 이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왜 워모그보다 즈로차문을 먼저 줬냐면 앞으로 곡궁템은 방템으로 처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남은 벨트 같은 경우에는 밴시의 발톱을 만들 수도 있고 뭐 지크의 전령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저격수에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즈로차문을 먼저 선택을 했고요. 자, 증강체 보시면 용병 전혀 의미 없고요. 자, 재활용 쓰레기통의 경우에는 이미 공템이 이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먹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먹을 수 있는 거는 저격수 문장밖에 안 보이네요. 자, 일단 저격수 나왔고요. 이러면 잠시 육저격을 써주는 겁니다.
음, 배가 출출한 밤인데.
자, 육저격수가 엄청 세지긴 해요. 보시면 추가 피해가 삼십 퍼센트죠. 근데 이제 육저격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과의 거리가 멀어야 되는데 이렇게 앞라인이 두 마리밖에 없다면은 그냥 확 뚫립니다. 그러면 삼십 퍼센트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저격수를 제외하고 넣을 게 없다 보니까 쓰고 있지만 결국에는 빼야 된다는 뜻입니다. 아, 좀 세게 맞았고요. 자, 이렇게 삼 스테이지와 사 스테이지를 reroll을 돌려가면서 어, 피관리를 해주고 이제 오 다시 일 대 팔 레벨 찍은 다음에 돈을 쓰면은 딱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돈 많이 모았죠? 말린 거 치고는 지금 게임을 잘 푼 편이에요. 자, 이거는 밴시에 가고일로 처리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후려쳐줄까?
팔 레벨 찍고요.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난 여기
오, 진은 좀 빨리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진보다 더 중요한 게 앞라인이에요. 자, 항상 진과 오리아나는 세트입니다. 들고 있어야 되고요. 자, 브라움도 한 마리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브라움이 안 나올 걸 대비해서 문도도 잡아놓고,
어디 두들겨 볼까?
자, 미포이성,
다음 순서에
자, 밴시 주고요. 가고일까지 만들어줍니다. 자, 최종 조합은 결국에는 경호대의 저격수고 오리아나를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리아나와 잔나를 쓰면서 강화술사를 받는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작해볼까?
자, 결국에 브라움은 나왔으니까 문도는 팔아줄게요. 자, 깔끔해졌죠? 잔나 이성 붙었고요.
폭풍이 다가오네요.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자, 브라움 페어.
시작해볼까?
어, 브라움이 이성이 붙네요. 자, 이러면 일라오이 팔고 브라움 붙이면서 브라움을 투입을 해주겠습니다.
몇 명이 덤벼도 나만 믿으라고.
자, 이건 그냥 저격수를 지금 타이밍에 내리겠습니다. 아니구나. 바이를 빼고 넣는 게 더 좋았을 것 같긴 하네요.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역시 서풍이 바로 나옵니다. 레오나도 잡아놓고요.
당신을 보호하겠.
자, 앞라인이 부족하니까 지금 이제 진이 궁을 키기도 전에 죽어버리죠. 자, 앞라인 보충을 더 해줘야 됩니다. 자, 방금은 이제 저격수를 빼지 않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고, 자, 뺄 거면은 레오나를 집어 넣어주는 게 훨씬 좋았겠죠? 오, 제이스 좋아요.
준비돼 있어.
자, 최종 조합은 결국에는 사저격수의 잔나 오리아나, 자, 그리고 제이스까지. 자, 이게 최종 조합입니다. 자, 이번 판은 저격수가 나왔으니까 사저격을 가지만, 저격수가 안 나왔을 때는 미스포춘이나 케이틀린을 빼주면서 그 자리에 강화술사나 아니면 경호대를 추가해준다.
당신을 보호하겠.
그런 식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지금 조합은 이게 제일 깔끔해 보이고요. 자, 문제는 배치를 지금부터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되게 세죠? 결국에 완성만 하면은 이제 순위 방어는 확정이라는 거. 이제부터는 돈을 모아서 구 레벨 가면 됩니다. 자, 템은 뭐 딱히 먹을 게 없습니다. 그러면은 수은장식띠 아니면은 솔라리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배치를 지금 밑으로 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솔라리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오나까지 이성이 붙었고요.
제게 모이세요.
자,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지금 브라움 레오나가 이성이 붙으면서 앞라인 든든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제이스를 차라리 뒤에 놔두는 게 더 좋아 보이죠? 자, 이거는 이제 배치를 원래 바꾸면 안 되는데 이제부터 바꾸지 않겠습니다. 이거 좀 진을 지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자, 제이스를 왜 뒤에 놔뒀냐면은 제이스의 관문을 다 같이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앞라인이 없을 때는 제이스를 앞에, 앞라인이 있을 때는 제이스를 뒤에. 자, 이거까지 알아가면 되게 좋겠죠? 자, 좋습니다.
그럼 그렇지.
이번에는 좀 어렵게 덱을 막 전환한 것도 아니고 진을 정하고 갔는데 진까지 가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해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초보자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판입니다. 심지어 배치도 바꿀 필요가 없죠. 자, 이거는 질 수도 있습니다. 자, 집행자 잘 들어갔고요. 이게 지금 얼어붙은 심장이 두 개나 나와가지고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 얼어붙은 심장이 버프를 먹었죠. 그래서 지금 좋게 느껴지는 겁니다. 아칼리만 잡으면, 아니 아칼리 어떻게 다 피하냐 저거를. <laughs> 진짜 싹 다 피했네요.
자, 오리아나 이성 붙었고요. 자, 오리아나한테 있는 저격수가 만약에 제이스가 먼저 이성이 붙었다. 그러면 오리아나한테 있는 저격수를 넘겨주는 게 훨씬 셉니다. 제가 지금 넘겨줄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오리아나 이성이 먼저 붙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그대로 쓰는 게 좋아요. 자, 필요 없는 아이템이 나왔고요. 여기서 뭐 돌려봤자 할 게 없으니까 그냥 구 레벨 봐야 됩니다. 만약에 진이 갑자기 두 마리, 세 마리씩 나온다. 그럼 어차피 겹치는 사람이 없으니까 구 레벨 가는 거 대신에 진 삼성작을 봐도 됩니다. 지금은 조금 애매하죠? 돈을 모으는 과정에서 진이 잘 나오면 그때 삼성작 하면 되고요. 자, 원래는 블리츠한테 끌려가지 않으려고 진을 왼쪽에서 두 번째 놔뒀었는데 지금 밴시의 발톱이 있기 때문에 구석으로 간 겁니다. 자, 이렇게 놔두면은 블리츠한테 안 끌려가니까요. 아, 근데 서풍이랑 리롤 덱이 너무 잘 컸어요. 아, 여긴 진짜 잘 컸다, 그죠? 징크스 이성에다가 서풍 저격까지. 어? 와, 근데 이겼네요? 자, 이거는 그냥 서풍을 맞는 게 더 이득입니다. 바꾸면 안 돼요. 자, 이게 이제 챌린저 게임이다 보니까 어, 이 사람이 이제 저격수의 은신처를 먹었구나, 서풍 만들어야지 하고 만든 겁니다. 야, 여기는 봉쇄자를 가는데 봉쇄자의 심장이 두 개나 있습니다. 돌연변이도 두 개나 만들었네? 장난 아니네요. 야, 이거 너무 센데요? 자, 지금도 먹을 수 있는 게 이제 제이스 아니면은 지크의 전령 둘 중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저는 지크를 먹겠습니다. 어차피 암살자는 죽었고요. 자, 제이스도 지금 앞보다는 뒤에 놔두는 게 더 좋아 보이니까 굳이 제이스를 먹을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차라리 학자 시너지를 넣어주면서 진궁을 빨리 킬 수 있게 한다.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자, 이게 베스트인 것 같죠? 자, 지금 구 레벨 찍고 돈 없는 상황인데 왜 구 레벨을 갔느냐? 더 찾을 게 없으니까. 제가 이 질문도 정말 많이 받습니다. 야, 서풍을 알고도 당해야 된다는 게 조금 기분이 나쁘긴 하네요. 자, 일단 클론은 조금 약하기 때문에 좀 압도적으로 이겼죠? 자, 여기서 일 등 하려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제이스가 이성이 나오면서 지금 학자 자리를 유미 이성까지 나온다. 그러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처음에 조금 잘 풀렸다면 돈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유미 이성과 제이스 이성을 찾을 힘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말린 상황에서도 충분히 좋은 덱이라는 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제로 차원문이 한 번 더 시선을 끌어주고, 자, 좋아. 이거 이겼죠, 이거는? 자, 이 등까지 왔습니다.
뭘 해야 할지.
자, 침장 나쁘지 않았고요. 자, 진짜 근데 유미 나오면은 잘하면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는 리산드라가 조금 더 낫겠다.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제이스, 케이틀린 나왔고요.
자, 일단 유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건 딩거 팔면서 한번 돌려볼게요. 안 나오네. 자, 이거는 지금 카사딘한테 브라움이 만약에 침묵을 당하면은 궁을 못 쓸 수도 있으니까 레오나를 옆에 붙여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사딘 궁을 한번 빼고요. 자, 침장 저격 잘 들어갔고요. 좋아, 브라움 안, 안 당했죠? 어? 싸움 구도 아주 좋은데요? 자, 이것만 이길 수 있으면 가능성 있어요, 진짜. 싸움 구도 좋습니다, 지금. 자, 이거는 진짜 유미만 있었으면은 제가 이겼겠네요. 초중반을 좀 말렸는데도 완전 사기친 사람 상대로 일 등각이 나온다는 거는 아주 좋은 덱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아까 전에 브라움이 안 나오면 문도를 쓰려고 했던 것처럼 그런 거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